마음이 안 좋아요. 애들이 이제 보통 삼합 맞추는 게 좋은 게 영어라고 생각을 많이 하니까 이걸 토대로 애들이 자꾸 막 수시라든지 이런 걸 준비할 이것만 바라보는 애들이 많았는데, 와, 일 등급도 안 나오고 이 등급 나오던 애들이 막 삼 등급 나오고 나한테 점수를 말을 끝까지 안 하는 애들도 있어 지금. 너무 슬프해. 이게 절대평가도 의미가 없는 거죠 이거는 사실상. 얼마 전에 그 수능이 실시가 됐죠. 근데 약간 좀 충격적이게도 놀랍게도 일 등급 비율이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 이게 여러분 이 퍼센트 삼 퍼센트가 체감이 잘 안 되죠. 옛날에 상대평가 시절에 일 등급 비율이 사 퍼센트였어. 근데 여러분들 그 상대평가 때 혹시 문제 풀어본 친구 있어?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전후로. 여러분들 지금 현역 학생들이 상대평가 문제 풀어보러 가면은 솔직히 말해서 손도 못 대요. 그러니까 아예 난이도 수준, 지문 난이도 차이가 달라. 아예 다른 시험이라고 봐야 돼. 어려운 정도가. 그때 일 등급 비율이 사 퍼센트 정도였는데 이번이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였어. 솔직히 상대평가 때 지문보다 어렵진 않거든? 근데 애들이 영어 공부를 많이 안 해서 그런 것도 있고 약간 최저 맞추려고 하고 약간 이런 그런 마인드로 공부를 했다 보니까 선택지 치고 이런 거에 조금 더 어렵지 않았나. 제 생각으로는 이렇게 판단을 해요. 그래서 가봤을 때 지금 저기 성적이 제 제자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말을 안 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아. <laughs> 그 얘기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민망한 거죠. 나한테 성적을 말하기에. 그래서 근데 내가 좀 재종반 애들은 성적이 나오니까 재종반 애들 내가 몇몇 거 가져왔어. 내가 가르친 애들. 육 평 지금 구십칠 점 일 등급짜리 한 명 있고 구 평에서 구십일 일 등급. 육 평 백 점을 맞았어. 쉬웠던 시험이니까. 그 다음에 구십삼 일 등급. 근데 애들이 수능이 몇 점수 어떻게 나왔는지 알아? 칠십칠, 칠십구가 나왔어. 지금 몇이야? 일 등급에서 지금 삼 등급으로 하락한 학생들이 진짜 많아. 한두 명이 아니야. 내가 두 명만 가지고 온 거야. 진짜 너무 많아. 삼 등급 하락한 학생. 너무 충격적이야. 너무 충격적이야. 근데 이거 비단 이 제, 제, 재종반 학생들만 그런 게 아니고 딴 학원 수소문해봐도 영어 항상 날고 기던 애들이 지금 다 삼 등급 아니면은 그나마 잘 본 애들이 이 등급 받아왔어. 그래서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애들이 성대가 최저를 많이 보거든. 성대. 성대가 삼합으로 거의 학종이나 논술 이런 걸로 삼합으로 많이 가, 성대가. 근데 이 삼합을 맞추려고 애들이 영어로 공부했던 애들이 요게 지금 다 마탱이가 가버려가지고 지금 이제 이 마지막 인물, 인문 논술 특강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서 애들이 다 지금 가천대 논술을 듣고 있어. 그러니까 성대를 안정적으로 붙으려고 했던 애가 지금 가천대 논술을 지금 특강을 듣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약간 좀 충격적이라고 할 수 있고, 저 그 공지 올려본 거 아시겠지만 저는 그 수능 영어가 다섯 시 사 분에 공개되는데 제가 여섯 시 반에 바로 해설 강의를 찍어야 돼가지고 푸는데 한 사십 분, 오십 분? 이 정도 걸리고 그 다음에 피피티 만들고 교재까지 다 해가지고 저는 바로 가가지고 해설 강의를 찍었거든요. 근데 솔직히 뭐, 뭐 제가 틀리겠습니까? 정답도 자-, 사실 이게 다시 사 분에 바로 나오는 게 아니고 시험지나 정답 좀 늦게 나오는데 난 정답을 모르는 상태로 들어가가지고 해설까지 해야 되는 거죠. 어, 얼른 앉아, 얼른 앉아.
그래서 뭐 제가 틀리겠냐마는 어찌됐든지 간에 나도 풀어보면서 야, 이거 애들이 풀 수 있는 거 맞아? 풀 수 있는 거 맞아? 아, 이럴 거면은 상대평가를 하지 왜 절대평가를 했어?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평가원이 좀 너무 가혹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래서 내가 말했지만 지금 대치동에 울, 울고 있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선생님 뭐 얼굴 보고 싶다 이래가지고 지금 목요일에 찾아온다라고 하냐만 지금 여섯 명이거든. 그래서 다 같이 데리고 가지고 뭐 먹을 거라도 사주려고 내가 할 수, 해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래, 그래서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참 마음이 안 좋아요. 애들이 이제 보통 삼합 맞추는 게 좋은 게 영어라고 생각을 많이 하니까 이걸 토대로 애들이 자꾸 뭐 수시라든지 이런 걸 준비할 이것만 바라보는 애들이 많았는데 아, 일 등급도 안 나오고 이 등급 나오던 애들은 뭐 사 등급 나오고 나한테 점수를 말을 끝까지 안 하는 애들도 있어 지금. 너무 충격적이야. 이게 절대평가가 의미가 없는 거죠 이거 사실상. 뒤로 가볼게요. 그래서 이거 난이도가 이게 평가원에서 출제된 시험 중에 역대로 두 번째로 고난이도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어려웠던 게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모의고사 일 등급 일 점 사칠 퍼센트였고 이번에 제가 예상하기로는 한 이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하는데 역대급 불수, 수능에서 이렇게 어렵게 나왔던 적은 없었어. 단 한 번도. 문제 풀면서도 솔직히 내가 저는 그러니까 상대평가 시절에 그 전체 하나 틀렸다라고 말했죠. 나는 진짜 영어를 진짜 완전 가지고 논 그런 거였거든. 근데 그런데도 그 어려운 지문이 두 개가 있었단 말이야. 이거 하나는 보면서 내가 그 문제를 사 분을 고민했어요. 나 원래 사 분까지 고민 안 하거든. 사 분을 고민했어. 볼게요. 왜 어려웠는지. 왜?
유명하잖아요.
칸트? 어, 그러니까. 가장 어려웠던 지문이 두 개예요. 근데 철학 지문이 두 개가 등장을 했는데 이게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이게 애들이 내용 이해할 수가 없어. 그 내용 자체가 칸트의 정언명령이라고 하는 건데 저 전공이 철학과인 거 아시잖아요. 저 심지어 박사과정까지 한, 한 그거잖아. 근데도 이거 글을 읽었을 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전공자가 쓴 글이 맞는지 의심이 될 정도로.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은 내용적으로 고등학생들이 애초에 이해를 할 수 없고 순수 논리력으로 우리 배웠던 대로 있잖아. 그러니까 일 번 선택지에서 강조점 잡고 이것 때문에 오답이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 방법대로 진짜 체계적으로 훈련하지 않았으면은 못 맞추는 문제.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애들이 국어랑 영어랑 공부법을 다르게 가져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냥 영어도 그냥 국어 공부하는 것처럼 똑같이 공부하자. 애들이 이렇게 생각을 했다 보니까 그냥 영어 문제도 국어 문제 풀듯이 풀어버린 애들이 있어. 그러니까 그런 애들을 지금 노렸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두 번째 지문이야. 이게 오답률 이 위 문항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웃긴 게 철학이 소재야, 철학. 철학과 학제 간 학문 사이의 상관관계. 아까 거보다는 조금 쉬워요. 근데 읽었을 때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른단 말이야. 우리 여기 삼 학년 남학생 한 명 있었던 거 기억나지?
나한테 끝나자마자 바로 전화. 선생님, 아 현장이랑 진짜 다르다. 글이 안 읽힌다. 그래서 국어랑 영어가 글이 그냥 아예 안 읽힌대. 그러니까 솔직히 등급이, 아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얘도 어차피 이거 그거 할 텐데 어찌됐든 간에 근데 보면은 이게 등급이 내가 같이 오래 들은 친구들은 내가 어느 정도 성적 나올 것 같다라고 했어? 약간 일 등급 애매하다라고 말했죠. 못하는 애니? 아니죠. 자기 학교에서도 전교 일 등 하는 애, 그치? 영어 보면 평균적으로 몇 등급 나와? 일 등급 아니면은 아니면 진짜 재수 없으면 이 등급 나오는 그런 애였죠. 평가원 시험도. 근데 지금 얘가 수능에서 몇 점 받아가지고 왔어? 삼 등급 받아왔어. 충격적일 수가 없어. 그리고 내가 그 얘기했죠. 이게 절대평가가 십 점 단위다 보니까 생각보다 수능에서 팔십구 점, 칠십구 점 이렇게 많은 애들이 많다고 했지. 몇 점인지 알아? 칠십구 점이에요. 등급 하나 차이로. 지금 수시하는 애니까 어떤, 어떤 데 노리는 데야? 연고 서성한 최저 맞춰가지고 가려고 했던 애죠. 그치? 근데 지금 삼합 이거를 못 맞춰가지고 연고 서성한이 지금 다 날라갔어. 자기네 학교 전교 일 등이에요. 일 등이야 제가. 내신으로. 근데 지금 이렇게 됐어. 지금 이게 이런 얘기가 있을까? 아니지. 전국의 모든 학교들이 지금 다 이런 문제에 처해 있는 거죠. 애들이 최저를 맞추려고 영어랑 사탐을 친단 말이야. 국어랑 수학 가지고 최저 안 해요. 그치? 내가 예견했던 그 꼴이 그대로였어. 내가 애매하게 팔십구, 칠십구 맞아가지고 수능날에 등급 하나 딱 안 나오는데 내가 너무 많이 봤다. 근데 자기는 이제 전교 일 등이고 어, 좀 영어 하는 거 같아. 야, 막판에 하는 거 들었죠. 그러니까 뭔 얘기했어? 선생님 이 정도 했으면 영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약간 좀 이런, 이런 느낌이었잖아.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에서 미안하긴 한데 사실 게 아니고 난 학생들을 오래 가르쳤다 보니까 난 이런 경우를 난 너무 많이 봤어. 수능날에. 수능이 생각보다 여러분들 절대 쉬운 시험이 아닙니다. 이게 현장에서 푸는 거랑 집에서 풀어보는 거랑 아예 달라요. 제가 상대평가 시절에 전체에서 하나 틀렸다라고 말했잖아요. 저는 근데 어느 정도였냐면은 저는 제가 강옥이 영어의 신이잖아. 내가 괜히 그렇게 말하는 게, 내가 괜히 그렇게 말하는 게, 난 진짜 가지고 놀았어. 친구들이 영어 문제 끝나자마자 바로 내 거 시험지 가지고 가가지고 칠판에다 일 번부터 답이다라고 썼어. 정답지 나오기 전부터. 저, 전 진짜 그 정도였어요. 상대평가. 상대평가 시절은 그리고 뭐야? 이거 하나 틀릴 때마다 바로 대학교 등급이 하나하나씩 바뀌는 완전히 치열한 수능이잖아. 나는 그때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 정도 텐션으로 공부하면 일 등급 안 나오는 데를 난 너무, 너무 잘 알고 있어. 학생들을 많이 봤으니까. 그래서 마지막까지도 야 해야 된다 해야 된다 하니까 아, 쌤 이 정도 했으면 됐죠 됐죠 막, 막 약간 그랬잖아. 그러면서 강의 듣고 막 그랬었잖아. 근데 아니라니까 내가 말, 말했잖아. 근데 이제 잘해줘. 얼- 얼굴 한번 보기로 했어. 얼굴, 얼굴 보기로 했어. 그래도 아, 근데 조교를 시키려고 했는데 삼 등급을 조교를 시키면은 학생들 그게 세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긴 한데 아, 나도 근데 너무 당황스러웠어. 하여튼 이 지문도 여러분들 제가 다음에 이거 두 개만 인쇄해서 드릴 거거든요. 한번 풀어보세요. 풀리는지 안 풀리는지. 이거 십 분 놓고 풀라고 해도 안 풀리는 경우도 많아. 그러니까 계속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몰라요. 근데 우리 에이비씨에서 말했던 거 있잖아. 어떤 시그널들 위주로 독해를 해야 된다라고 말했잖아. 그래서 이것 자체가 의미한다. that 이하를 의미한다. 이것이 뭔지 찾아야 되는 거죠. 앞에 나오는 거는 철학자들이고 뒤에 나오는 건 철학이고 소재가 다르잖아. 근데 요거에 맞게 틀만 잘 잡으면은 풀 수 있었던 문제거든. 막판에 그런 거에서 좀 의구심을 가졌어. 그러니까 뭔가 글의 전체적인 포맷이라든지 이런 것들 말고 자기는 그냥 글이 어느 정도 좀 읽히니까 제 방법이랑 자기 방법을 적절하게 좀 섞은 것 같아. 내가 생각을 했을 때는. 그러니까 내 거를 전체적인 틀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따르되 아까 저 강조점 이런 거 잘 모르겠는데 나는 머리가 좋으니까 자기 나름대로 내용 이해하는 거를 한 오십 정도 걔가 끼워 넣은 거야. 근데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순간에서 이게 빠그러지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수능을 봤잖아요. 애들을 많이 봤잖아. 수능 날에 여러분들 글 안 읽혀. 정말이야. 진짜 엄청나게 인텐시브한 걸로 그 강조점 팍팍팍팍 잡아 이게 정답이다라고 내는 엄청나게 그런 시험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문제 풀 때 어떨지 말해주잖아. 일 번 정답, 일 번 문제 첫 번째 거 풀 때, 이럴 때 딱, 딱 보면 바로 첫 번째 마지막 딱 강조점, 강조점 일 번 딱, 이 번 이, 이, 이거에서 아니면 삼 번 반대, 사 번 예시, 오 번 아, 오 번이 정답 같은데 일 번이 헷갈린다. 약간 별표 하나 쫓아. 다음 거 넘어가서 첫 번째 마지막 어 접속사 있었네. 빼. 접속사 첫 번째 일, 나 이, 이거 이런 텐션으로 푼단 말이야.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한번 풀어놓고 불안한 거를 다시 마지막에 와서 확인하는 이런 절차로 풀었기 때문에 전 다 풀고 이십 분, 삼십 분 정도가 남았던 거고, 그러니까 굉장히 이 수능 영어라고 하는 거는 국어가 아니 호흡이 짧아. 국어는 뭐야? 천천하게 이 사람 말하는 거 이해해야 되잖아. 영어는 어차피 외국어니까 이해 안 돼. 그러니까 니들이 잡아낼 수 있는 논리적 힌트들을 팍팍팍팍 뽑- 뽑아내가지고 머릿속에 자기 나름대로 틀을 짜야 된다고. 그러니까 내가 항상 일관적으로 말한 게 그거잖아. 자기 백날 현장에서는 편하니까 글 읽힌다니까. 근데, 근데 수능장 들어가면 안 읽힌다. 자, 보세요. 그래서 애들이 가장 많이 겪었던 문제가 뭐냐면은 일단 이거 내용을 봐서 알겠지만 대- 독해가 안 돼. 그러니까 내용만을 독해해서 문제를 풀려고 했던 학생들을 직접적으로 겨냥한 문제들이고 애들이 가장 많이 얘기했던 게 시간 부족 현상이에요. 애들이 지금 평균적으로 한 세 문제에서 네 문제 정도를 찍었다고 해. 손도 못 댔대. 마지막에 에이비씨랑 삽입 이- 이쪽은. 그러니까 국어랑 똑같은 영어 접근 방법을 추구했던 학생들을 직접적으로 겨냥한 거죠. 그래서.